선생님이십니다. 선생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물리치료사 하수종입니다.
어, 저희 엄마가 지금 장기요양 등급 일 등급이신데요.
네네.
일 등급 그 보통적으로 복합적인 인지증 치매가 오신 분들에 대한 재활운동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팔 개월 정도 진행했거든요.
네.
진행하시면서 조금 변화점이나 이런 부분에 느끼신 부분 조금만 설명 부탁드립니다.
오늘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이렇게 누워 계신 모습이 그러니까 조금 비대칭적이셨어요. 그리고 앉는 건 아예 안 되셨고, 그래서 우선은 목표를 이렇게 비대칭성을 좀 이게 대칭적으로 만드는 운동을 좀 많이 했고, 그래서 어느 정도 컨디션이 회복되시면서 이제 앉는 걸 연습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걷는 것까지 하고 계시거든요.
음.
뭐 아직은 뭐 조금 더 좋아지면 좋겠지만 뭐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러면 어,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어차피 이 질환은 계속 진행이 되는 질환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완쾌는 아니더라도 좀 지속적으로, 지속적으로 엄마가 활동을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활동 양이 조금씩 늘어나길 원하는데 보호자 입장에서는 이런 재활 운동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조금 이렇게 채워진다고 할까요, 선생님?
네,
이런, 이런 부분이 조금 완화가 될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아무래도 저희가 컨디션을 보통 좋게 만드는 걸 목적을 많이 두거든요. 그래야지 일상생활에서도 어머니가 좀 더 깨어있는 시간도 늘어나고 보호자랑 이렇게 의사소통도 잘 되고 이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어, <laughs>
네, 맞아요.